온! 야, 우리 손에 있는 땀 좀 말리자.
그니까 나 손에 땀이 너무 많았어. 야, 나 지금 너무 땀 많이 나서 에어컨도 틀었어. 나 안 틀고 있었거든?
나는 그 전부터 이십구 도로 틀어둠.
나 지금 이십 도, 이십일 도인가 이십 도로 틀어두고 있어.
나 지금 등을 까고 있어. 됐다, 가자.
야, 우리 머리카락이 아래만 보면 되게 비슷함.
똑같은데? 야, 가자!
그치?
야, 너 이거 안 막혔지? 너 이거. 한, 핫! 으, 잘하네. 이, 야, 노란, 이거 워럽타운데 이건 노란색, 회오리가! 그거냐? 나 죽을 뻔함. 야, 근데 이거 노란 색깔은, 야, 이거 워럽타워인데 왜 노란 색깔은 회오리가 그거냐?
몰라? 딱히 어려운 게 없잖아.
야, 너 이걸 못하면 어떡해. 야! 하, 하. 아이고, 야, 너 저기에서 연습해야 돼.
야, 몇 번 남아?
야, 벌써 가면 어떡해! 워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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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럽.
한
아.
몇 번 연습하면 될까? 일단,
야, 야, 너 일 인칭 하고서 너 여기 보고 있으셈. 나 이제 출발할 거임.
오케이.
한 번만 더 연습하고, 일단 그러고 있어.
어.
카메라 보지 마세요. 오케이, 나 연습 끝.
절대 안 봐, 절대 안 봐.
나 연습 끝났어, 한별아. 야, 나 뗐어! 야, 나 뗐어, 봐봐! <laughs>
나는
안 때!
연습 좀 해볼게. 어.
왜?
어. 한 번도 못하고 떨어져 버렸어.
어딨는데? 야, 너 빨리 나 지금 내 얼굴 좀 감상할게.
어.
<laughs>
잠깐만, 일단 연습부터 할게.
어. 아, 나 진짜, 아, 나 잘했다! 내 잘해!
야, 우리 나도 그거, 어, 나도 거기까지 가, 가거나 내가 떨어지잖아?
응? 응.
그러면은 내가 같이 가면은 같이 들어가고, 내가 떨어지면은 그때 너만 혼자 들어가세요.
오케이, 너 이거 연습임 지금 할 거.
어. 오케이.
아, 빨리 와!
가?
응.
간다?
응.
잠깐만.
<laughs>
야, 연습 한 번 더 해야겠다. 이것은 불길한 징조야. 어, 잠깐만.
또 불, 엄청나게 불길한 증인도 징조. 말리.
자, 화면 효과 껐다 켜.
괜찮아.
아니, 안 괜찮아.
아니야, 돼.